20대 아미고님이 오셔서 제가 이 영상 안 찍었는데 이제 이게 이제 네, 괜찮아요. 이게 사인해주는 도마인데 선봉홍제를 크게 쓰고 화본기통을 작게 쓰는 이유는 그 다음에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 분자 개념인데 <clears throat> 사실 선봉홍제를 한다는 게 좀 최근에 좀 나쁜 사기꾼들 만나고 하면서 그 다음에 좀 약간 양아치 투자자들 만나고 하면서 깨달은 게, 그러니까 모든 혁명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붓도 필요하고 칼이나 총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처럼. 그래서 뭔가 나쁜 동작을 제어하고 좋은 동작으로 가야 되려면 이게 브레이크가 엑셀러레이터가 있는 것처럼 선봉홍제라는 게 참 이게 그냥 좋은 마음으로만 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나도 어느 정도 무기가 필요하구나. 그런 걸 최근에 막 깨달았고요. 근데 이제 선봉통제 쪽으로 가는 동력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제가 사실 논리적으로 추론한 건 아니에요. 직관적으로 온 거예요. 화본기통이라는 것이 그 도구가 된다라는 게 직관적으로 온 거예요. 약간 신탁받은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일명의 뭐 제 착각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제가 또라이니까 그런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너무 된다라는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이게 될 것 같아요. 화본기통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 왜 되느냐면은 사람들이 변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달러 이후에, 전에도 얘기했지만 달러 이후에 막 기축통화 춘추 전국시대가 되다가 어쩌면 오픈 AI의 그 홍채 있잖아, 홍채. 홍채 인식하면 코인 주는 거, 어쩌면 특정 코인 회사가 나랑 손잡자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전체 참여자들이 있고 코인은 발행을 했지만 본위가 없다, 본위. 즉 담보물이 없다. 그럼 고리들 작가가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으니 우리랑 손잡고 같이 나가보자. 왜냐면은 IT 기업 벤처가 하는 사람 중에 오픈 AI에 그런 사람들 많이 모여 있거든요. 챗GPT 쪽에. 약간 인공지능 낙관론자들하고 생태론자들 많아요, 거기. 뭔가 이렇게 자기가 지구에 선한 일을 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모인 좀 젊은 벤처 기업가들이 오픈 AI에 많이 몰려 있는데 그 중에서 일론 머스크가 좀 너무 독단적이었나 봐. 자기 식대로 이렇게. 그래서 얘가 추방당했어. <laughs> 예, 그러니까 오픈 AI의 일론 머스크가 일원이었는데 조금 고집도 세고 독단적이고 좀 잘난 척도 했을 것이고 그래서 너 네 투자금 가지고 너 나가. 그래가지고 그 나머지 사람들이 이렇게 거의 추방하다시피 했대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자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laughs> 실상은 추방당한 거래. 아무튼 그 뒷소문이 그래요. 그래서 그 인공지능의 그 선두주자 중에서 어쩌면 저랑 만나서 정말로 화본기통이 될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은 시스템이 있고 전국 블록체인망이 전 세계 블록체인망을 가지고 있고 저는 선한 의지와 그림이라는 담보물을 갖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랑 손을 잡으려면 제 그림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져야 된다라는 <laughs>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